피자 치킨 줄까? 하하.
불타오르네.
예, 그럴 줄 알았어요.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야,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알고 있었어. 본체? 본체가 여자라는 소문이. 죄송합니다. 여기 산이 좀 부족해가지고 다시 좀 만들게요. 노란 똥이야 저거? 뭐예요? 치즈. 아, <laughs> 치즈구나. 죄송합니다. 똥인 줄 아니요, 이거 그냥 님들 돈 먹으려고 한 거예요. 산을 표현하는 소화가 아니라. 예? 됐나요? 됐어? 그건 뽑규, 법규. 그래, 법규. 그래, 법규 이 자식들아. 아니요, 니아님이 귀엽다고요. 그래요, 제 아바타가 이뻐요. 귀여워요. 인정합니다. 얼마나 귀여워. 눈동자가 너무 크고.
와우.
자기가 만드시나? 아니 뭐 내 아바타가 귀엽고 이쁜데 뭐 인정해요. 내 취향이거든. 난 내가 내 취향이야. 고양이 꼬리요? 꼬리 없는데요. 고양이라면 저쪽에 있습니다. 야, 일로 와봐. 야, 어디가? 야, 일로 와봐. 저 싸가지 없는. 아! 와, 시계 맞았네 갑자기. 이 자식이? <laughs> 들었냐, 지가 고양이가 된단다. 그것이 <laughs> 이루어졌습니다. 어차피 기상성으로 되는데요, 니아님. 하... 왜 들으세요? 제발요! 쟤 저기서 문어크예요. 쟤도 충격 먹었잖아. 아, 요거 모르시나? 니어니아.
오호, 님들이 나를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지? 내가 쉬워 보이지? 내가 봐준 거란 말이다 이 말씀이야. 어? 어딜 감히.
어림없는 소리.
내가 지금 만만해? <laughs> 쉽지 않죠. 너무 쉬울 뿐이죠. 뭔 소리야. 아니 이러한 애자. 아니 개어이없네. 아니 너무 순수하게 네라고 대답하는거 아니야?